자, 17번 문제 보도록 합시다. 첫 번째는요. 부등식 풀라고 그러면 x 더하기 3이 로그 2의 k, 따라서 x가 크다 로그 2의 k 빼기 3 이다 라고 볼 수가 있고, 밑에 거는 일단은 얘는 2 로그 2분의 1, 2분의 1 로그 2의 x 더하기 7로 바꿀 수가 있고, 얘는 마이너스 로그 2의 5 빼기 x 이렇게 바꿀 수가 있네. 그러면 넘기고 2분의 1 보내게 되면 로그 2의 루트의 x 플러스 7 크다 로그 2의 5 마이너스 x 이렇게 바꿀 수가 있고, 로그 2 로그 2를 갖다 없애게 되면 요게 될 텐데, 양변을 제곱을 하게 되면 x 더하기 7 크다 25 마이너스 10x 더하기 20x제곱. 그럼 넘겨서 생각하게 되면 x의 제곱 마이너스 11의 x 더하기 18이 0보다 더 작다. 그럼 마이너스 2 마이너스 9가 돼서 x는 2보다 크고 x가 9보다 작다가 될 텐데, 로그에 대한 진수 조건을 생각을 해보면 x는 마이너스 7보다는 더 커야 되고 x는 5보다 작다라는 기본 조건을 만족을 해야 돼. 그 중에서 이걸 만족하는 걸 찾아라 라고 했으니까 두 번째에서 나오게 된 해는 뭐가 되냐면 2보다 크고 x가 5보다 작다가 나오게 된 거야. 근데 만족하는 정수의 개수가 하나란 얘기는 지금 수직선이 2보다 크고 5보다 작다인데 요렇게 되는 상황이잖아. 근데 얘가 누구보다 크다야. 근데 여기 누구보다 크다가 될 텐데 요 범위 안에, 겹치는 범위 안에 정수가 하나 들어있다는 얘기는 그것이 바로 4다라는 이야기야. 그러니까 3은 바깥쪽에 있어야 돼. 따라서 이 숫자는 3과 4 사이에 있어야 된다는 얘기지. 3보다는 크고 로그 2의 k 빼기 3이라는 숫자가 4보다는 작아야 되는데 이퀄이 들어갈 수 있는 건 얘가 빵꾸이기 때문에 3에 들어가도 어차피 우리는 3을 포함할 수가 없다. 요 부등식을 풀게 되면 6보다는 크거나 같고 로그 2의 k가 7보다는 작다. K는 2의 6제곱보다는 크거나 같고 k가 2의 7제곱보다 작다. 64보다 크거나 같고 k가 128보다 더 작다라고 주장하면 되겠네. 따라서 17번에 대한 답은 64보다는 크거나 같고 k가 128보다는 더 작다라고 이야기하면 됩니다.